매년 해가 바뀌면 그 해의 지지 동물에 대한 색상을 붙여서 설명을 하곤 하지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지지별 색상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어떤 이론에 의해서 그렇게 되는지 설명하고자 합니다. 해가 바뀔 때면 항상 궁금하지 않았나요? 이천이십삼 년은 검은 토끼라 하고 이천이십사 년은 푸른 용, 청룡의 해라고 하는데 도대체 색들이 어떻게 정해지는지 궁금하지 않았나요? 이번에 제가 확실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십이지지 오행 색상은 중국 전통의 기원을 가지고 있는 색채 체계로 자연과 인간의 상호작용을 기반으로 한 오원색의 체계입니다. 각각의 색은 목, 화, 토, 금, 수의 다섯 가지 원소와 연결되어 있으며 이에 따라 각 지지에 해당하는 색이 정해져 있습니다. 목지는 청, 화지는 적, 토지는 황, 금지는 백, 수지는 흑색입니다. 이러한 십이지지 오행 색상은 동양 문화에서 널리 사용되며 예를 들어 음양오행학, 중국 전통의학, 민간 신앙 등에서 활용됩니다. 중국 진나라의 시황제와 음양오행과는 많은 일화가 있는데 음양오행에서 물은 북쪽을 뜻하고 진나라는 중원의 북쪽에 위치하여 수덕의 기운에 속한다 하여 검은색을 숭상하였다고 합니다. 그로 인해 진나라 사람들은 검은 천으로 머리를 감싸고 다녔다 하고 진시황은 검은색을 통일 제국의 색깔로 정하고 의복, 깃발, 휘장에 전부 검은색을 사용할 것을 규정하였다고 합니다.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제십이지지와 오행의 색상에 대해서 설명하고자 합니다. 한 해가 시작되면 그 해의 지지 동물에 따라 용띠다 말띠다라고 하는데 색깔을 붙여서 청룡, 정룡, 황룡 혹은 백말, 흑말띠 해라고 하지요. 이렇게 띠의 동물마다 색깔을 붙이는 원칙은 사주의 년주를 보고하답니다. 설명을 시작하자면 십이지지에서 이는 호랑이, 묘는 토끼, 지는 용, 사는 뱀, 오는 말, 미는 양, 시는 원숭이, 유는 닭, 술은 개, 해는 돼지, 자는 쥐, 축은 소이지요. 십천간은 갑을병정무기경신임계 십글자입니다. 여기서 갑을은 목오행이라 색으로는 청색이요, 병정은 화오행이라 색으로는 적색이요, 무기는 토오행이라 색으로는 황색이요, 경신은 금오행이라 백색이요, 임계는 수오행이라 흑색이 된답니다. 예를 들어서 년주가 이천이십이 년의 경우 사주의 년주가 임인년이지요. 이천이십이 년 천간은 임즉수오행이라 색상은 흑색이 되며 지지는 인이라 호랑이 즉 천간과 지지를 합하면 검은 호랑이 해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은 어떻게 될까요? 그렇지요. 천간계는 수오행이라 색상은 흑색이 되며 지지는 묘라 토끼 즉 천간과 지지를 합하면 검은 토끼해가 되는 것입니다. 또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은 어떤 게 될까요?
예, 그렇지요. 천간 갑은 목 오행이라 색상은 청색이 되며 지지는 진이라 용즉 천간과 지지를 합하면 청색 용해가 되는 것입니다. 즉 청용이라고 하지요. 이상 또 명리에 궁금한 주제와 내용이 있으면 영상 제작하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